오늘은 무료 프로모션 그 신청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홈페이지에 있는 메가부스터 프로모션 사전 예약을 클릭합니다. 어, 안 보이시는 분은 이거 화살표 있죠? 이걸 누르시면은 그 이렇게 화면이 바뀌면서 이 맨 앞에 메가부스터 프로모션 사전 예약이 있어요. 무료기 때문에 어, 어, 신청하셔야 됩니다. 아, 무료기 때문에 신청하는 게 아니라 신청해야 프로모션을 줘요. 아무튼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메가부스터 이 그림을 클릭합니다. 이걸 누르고 클릭. 그리고 메가부스터 사전 예약 신청하기 있죠. 어, 기간은 이, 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 일 점검 후부터 그리고 이십사 년 구월 일 일 어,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신청하세요. 금, 금방 지나갑니다. 어, 얼마 안 돼요. 기, 시간이 얼마 안 되죠. 지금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음, 그래서 재빨리 오, 올리려고 이렇게 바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그러면은 신청하는 법은 여기 밑으로 쭉 내리면은 메가부스터 사전 예약 캐릭터 신청하기가 있죠. 여기 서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 저는 바포메트 서버기 때문에 어, 클릭하겠습니다. 바포메트 종족 선택, 어, 도람이나 노비스, 이건 노비스는 사람이고 도람은 도람족이죠. 예, 그러니까 전 노비스로, 성별 남자, 이렇게 사전 예약 신청하기 이거를 클릭합니다. 사전 예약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어, 그러면은 이렇게 어, 취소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신청 상태로 있습니다. 이제 기다리시면 돼요. 아마 어, 구월 달에 정기점검 후에 지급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건 예상이에요. 그리고 사전 예약 특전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주죠. 그러니까 미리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한테 음, 부, 어, 주는 것 같아요. 부스터 프로모션 사전 예약 감사 상자. 어, 이십사 년 라그나로크 메가부스터 프로모션에 사전 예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글귀가 바닥에 새겨져 있는 은빛 상자 아래와 같은 아이템이 들어있다. 우선 blessing 십 레벨짜리 오십 개랑 중형 생명수 서른 개, 신묘한 생명수 서른 개.
그리고 소형 생명수 서른 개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어, blessing이랑 민첩성 십 레벨짜리 오십 개씩, 파워 부스터, 월드 이용권 스무 개, 부스터 코인 스무 개, 인피니티 드링크 스무 개, 소형 마나수 스무 개, almighty 스무 개, 음, 이런 식으로 줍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 진행한 캐릭터는 메가 부스터 프로모션 진행 시, 어, 신청하신 비전승 캐릭터가 자동 지급됩니다. 음, 신청한 캐릭터 정보, 어, 서버 종족 성별의 경우 변경되지 않으니 잘못, 잘못 입력되지, 입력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잘못 신청해 하셨으면 그냥, 어, 사전 예약 취소하기를 누르고 다시 신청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전 예약 취소하기 어, 확인, 취소되었죠? 확인 누르고 그럼 이렇게 다시 신청하시면 됩니다. 사전 예약 신청하기 있죠? 그럼 다시 바포메트, 노비스, 남자, 사전 예약 신청하기, 사전 예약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그러니까 잘못하셨을 경우에 이렇게 취소하고 다시 신청하시면 됩니다. 사전 예약 취소하기 있죠. 그리고 사전 예약을 하셨을 경우 메가부스터 프로모션 이벤트 진행 시 캐릭터는 추가 지급되지 않습니다. 어, 계정 음, 하셨을 경우, 그러니까 다시 메가부스터 프로모션 이벤트를 하- 했을 때 캐릭터는 추가 지급, 그러니까 다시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한 번만 가능하다는 소리죠. 다음에, 그러니까 이번 해에 다시 그 사전, 아니 메가 프로모션 이벤트를 진행했을 때 다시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똑같은 이벤트를 했을 때. 그러니까 음, 그런 게 있죠. 뭐 다시 할 건가 봐요, 아마도. 그리고 계정 내 캐릭터가 없을 경우 어, 사전 예약 캐릭터는 지급되지 않으며 추가 지급 역시 불가능하오니 프로모션 진행 전 반드시 캐릭터를 한 개 이상 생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그러니까 어, 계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계정 안에 캐릭터가 아, 한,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싹 다 없어요. 그러면은 그, 그러니까 사전 예약 캐릭터가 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개 이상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메가부스터 프로모션 진행 시 별도 캐릭터 슬롯이 어, 슬롯은 지급되지 않으며 캐릭터 슬롯이 가득 찬 경우 캐릭터가 지급되지 않으니 반드시 캐, 캐릭터 슬롯을 한 개 이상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 완전히 가득 차 있으면은 안 준다는 거죠.
그리고 메가 부스터 프로모션 사전 예약 및 본 이벤트는 명의당이에요. 계정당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섯 계정이 있더라도 음, 하, 음, 그 사람 명의 한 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섯 개의 계정 다 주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사, 사전 예약을 신청할 때 그 계정, 그러니까 그 계정이 맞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명의당 한 개입니다. 계정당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섯 개의 계정이 아니라 그 명의 한 개만 돼요. 그러니까 고르셔야 돼요. 반드시 사용하시는 계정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개 이상의 브라우저로 중복 로그인 하신 경우, 그러니까 어, 두 개로 중복 로그인 하시면 안 됩니다. 어느 게 어, 지급될 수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신청하는 계정과 다른 계정의 캐릭터가 지급이 어, 신청하는 계정과 그러니까 다른 계정의 캐릭이 지급될 수 있다는 거죠. 어, 다른 브라우저에서 로그인된 계정이 있다면 모두 로그아웃 후 재로그인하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한 개만 로그인하세요. 그래야 그 바로 그 계정에 그 캐릭을 주니까. 두 개 이상으로 하면 어느 거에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사전 예약 이벤트 및 메가부스터 프로모션은 어, 통합 계정만 신청이 가능하며, 그러니까 반드시 통합 계정으로 계정을 만드셔야 됩니다. 그 통합 계정은 통합 전환 후 신청해 주셔야 합니다. 음, 여기 통합 계정 전환하기 있죠. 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기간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보자마 제 영상을 보자마자 그 바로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